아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은호달이기 때문에 어, 제가 알아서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거 근데 썸네일 안 보이세요? 아무도 관심 없네 썸네일에. 어? 썸네일 보면 어 이거 좀 대박이다, 이거 대박 컨텐츠 아니냐 이럴 줄 알았는데 관심이 아무도 없네. 존나 강은호 맛있다고만 하고 있네. 어? 어.
아, 네.
오늘 컨텐츠가 뭐냐면 그
비트코인이요.
아 하지마.
안다 그지.
비트코인이
어.
주식 금융 bj.
일비트.
아 일단 멤버들한테 좀 미안하게 됐습니다. 지금 사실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해요. 맥키미 형 같은 경우는 다리 아프고 뭐 저 공구리 형은 팔도 자주 빠지고, 예? 로봇 마냥. 저 이거 뭐야 봉준이 형도 허리 아프고 좀 문제가 많은데 여튼간에 저도 컨텐츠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겟앰프드 아시죠? 겟앰프드. 바로 복싱장을 갑니다. 예.
밑도 밑도 끝도 없이.
멤버들끼리, 예?
아, 씨발.
밑도 끝도 없이.
멤버 <laughs>
아. 아니 이 새끼 존나 쓰레기인 게 세 시까지 오라 해놓고서 지는 세 시 반에 왔어.
멤, 멤버들끼리 아니, 아니 멤버들끼리 맞짱을 뜰 거예요.
미친 새끼야. 야, 개새끼야, 다리 부러졌어.
예? 아니 멤버들끼리 맞짱을 뜰 거예요.
우리한테 하나도 얘기 안 해줬어요.
어?
근데 중요한 거는 늦게
아, 나 진짜.
어.
왔는데 아무도 전화를 안 해. <laughs> 늦는데 아무도 전화 안 해.
<laughs> 야, 환자를 데리고 이러는데 존나 생각이 없으시네.
아니 나는
환자여서 하는 거예요. 나랑 이십 킬로그램 차이나 언제 이겨보겠어. 이럴 때 패는 거죠. 예? 개 선비마냥 그러지 마시고 한번 오늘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왜냐면 컨텐츠가 어 사실 많이 고민해봤는데 컨텐츠요.
아니 이거 컨텐츠 언제 짜신 거예요? 네.
한, 한 봉준이 형이랑도 많이 저, 그 회의를 하지 않았습니까?
많이 아니, 딱 말할게. 십 분에 아니 카페에서 십 분에 의해서. 십 분에 의했어.
<laughs> 아니, 아니 왜 십 분 했냐?
그것도 그것도 언제인 줄 알아?
아니 들어봐.
이십삼 일이 강노 날이었잖아.
음.
이십일 일 날. 형, 컨텐츠 없어.
<laughs>
좆됐어. <laughs> 씨발, 컨텐츠 회의 좀 해야겠어, 형. 형, 형, 좀만 앞으로 나와줘. 어.
어, 아니 들어봐 들어봐. 이게 왜냐면 이렇게 회의를 하려다가 안 했어요.
음.
아프리카 개인 방송이잖아. 어?
어.
혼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주일 동안 좀 곰곰이 생각해본 결과 한, 어, 한 세 가지 정도 중에서 가장 좀 괜찮은 것 같은 거, 어, 이렇게 정했습니다.
네. 오. 아, 예, 알겠습니다.
음.
예.
예. 아니, 저희가 그러면 오늘 할 일은 뭔가요?
오늘 할 일요?
네.
어, 일단은 저희가 좀 정해야 돼요.
뭘요?
일단 왜냐면 우리가 네.
아, 저 이제부터 정하는 거야?
아, 아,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제부터 컨텐츠
아니 씨발 정할 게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짜는 거예요?
예?
시작이다 이제.
이제부터 컨텐츠 짜는 거예요?
어.
제가 틀은 짜왔죠.
아, 틀은 짜왔고.
예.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색칠만 하면 돼요, 이제.
아.
나왔어! 코앞이에요. 색칠만 하면 끝나거든.
일단은 그 어떤 걸 해야 되냐면 복싱을 하는데 지금 체급 차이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진짜 천차만별이야.
아, 그쵸.
엄청 천차만별이에요.
예.
지금 몇 킬로입니까?
저 구십오요.
구십오.
예.
몇 킬로입니까?
팔십오 킬로그램요.
몇 킬로입니까?
팔십삼 킬로그램요.
와, 진짜 몇 킬로입니까?
칠십구.
칠십구?
어.
어, 제일 그거네.
아, 근데 이거 정확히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십 킬로그램 단위로 지금 페널티 줄 거기 때문에
아, 육 개월 전에 쟀을 때 칠십구 킬로그램였어. 지금 모르겠어.
지금 팔십 킬로그램가 넘어가면 뺨을 맞으셔야 돼요. <laughs> 아니, 왜냐면 이게 체급별로 나눈 거라 칠십 킬로그램대로 들어가면 굉장히 유리해진다고.
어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팔십이로 가자 그러면.
팔십으로 가셔야죠.
어.
팔십이에요. 나 구십오.
맥힘이 형은. 와, 진짜.
아, 그럼 맥키미 형이랑 나랑 딱 체급이 똑같네.
체급이네.
아니, 아니, 저, 저 말할게요.
많이 나가는데?
어.
저 오십구 킬로그램예요. 이거 그냥 싸우면 죽겠습니까? 살겠습니까?
뼈 아니야 이 정도야.
어? 그래서 준비한 게 뭐냐면
어.
스켈레톤이네.
일단 지금 모래주머니가 또 오고 있어요.
예.
예? 이렇게 몸에 붙일 수 있는 아령. 예? 그 다음에
몸에 붙일 수 있는 거야 이게?
이걸 어떻게 붙여?
안대.
음.
그 다음에 정말 아픈 이거 이태리산, 이태리산이야.
안대를 안대 끼고 싸운 거야?
어?
와, 씨발.
이탈리아 장인이 만든.
와, 와, 뭐야?
한 번 밟으면 죽어요. 지압 신발.
아, 저거 어떻게
예. 어?
와, 지옥이네.
신네. 나 신어봤거든 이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제 체급별로 몇 가지를 정해서 사다리 탈 거예요.
아.
그래서 체급이 높은 사람이 유리하잖아.
음.
그 사람이 걸린 사다리의 벌칙들을 끼고 싸우는 거예요.
아, 아.
이렇게. 어.
그러면 상대는 어떻게 정하는 건데요? 상대도 사다리?
상대도 사다리죠.
어.
어.
예.
아, 저는 딱 말할게요. 저 기유다랑 붙여주세요. 그냥.
아, 조금 이제 저격 매치로 가자.
예, 기유다랑 붙여주세요.
예?
저는 기유다랑 할게요.
저는 맥키미 형이랑 떨어뜨려 주세요.
진짜로.
저는 누구랑 붙여줘도 상관없어요.
아니, 좀 약간 고등학교 때 좀 치셨나요?
에?
고등학교 좀 치셨어요?
그쪽보단 잘 쳤어요.
아, 아니, 기뉴다형 같이 생긴 사람들이 진짜 잘 싸워.
아!
약간 조금 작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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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어디?
얼굴 단단하게 크고
어.
다부지지.
까무잡잡해가지고 다부진 체격.
땡캐한 땡캐한 스타일.
오, 진짜 다 보죠, 약간.
예. 어? 턱 잘 치거든 이런 사람들이.
어, 누구 왔다.
음.
아니, 그러면 언제 이거 짜는 건가요?
언제 짜냐고요?
예.
지금 짤래요?
아, 그래요?
<laughs> 야, 아프리카, 아프리카 이런 맛이 있어야지.
어.
너무 짜 있으면 재미가
아.
진짜 그거다.
없어. 예?
아.
지금 한번 해볼까?
왜
어?
프리스타일이네.
무책임하냐?
프리스타일이지.
아, 아, 좋네.
래퍼들도 프리스타일 잘하는 래퍼들이 잘하는 거거든.
아, 이건 뭔데요?
이거 체중계죠.
아.
왜냐면 확실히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아예, 아, 확인하고.
몸무게 재야 되니까.
오.
지금 일단 제가 정한 룰은 이래요.
음.
들어보세요.
예.
일단 저희가 사다리에 뭐 넣을 거냐면 모래주머니 이 킬로그램짜리 세 개,
네. 네. 네.
음.
그 다음에 정말 아픈 지압 슬리퍼 하나,
네.
저 진짜 아플 것 같아.
그 다음에 안대 하나, 그 다음에 발 묶기.
어.
음.
알을 묶는다고?
노끈, 노끈으로 묶어요 이건.
아, 진짜요? 예.
예, 이렇게 여섯 가지인데
발로 뽕뽕 뛰어다녀야 되네.
어.
이 체급별로 나눌 거예요.
가만히 있었지.
칠십 킬로그램 이상은 하나, 사다리 한 번.
아, 그러니까 벌칙이 하나.
그렇지.
예.
팔십 킬로그램 이상은 두 개,
어, 아, 핸디캡이 두 개?
구십 킬로그램 이상은 세 개.
그럼 우리는 그냥 팔, 팔다리 다섯 개고 그냥
뭐야, 그러면
못하는 거잖아.
개처 아니야.
아니, 그냥 수련 인형 되는 거야. 수련 인형 되는
롱다리로
<laughs>
거야.
두루치기 두루치기 두루치기.
<laughs> 아니, 아니.
야, 그냥 이거 네가 아무나 걸리면 개패겠다 마인드 아니야.
<laughs>
아니 그리고 존나 어이가 없는 게 얘는 없어.
진짜 본인 컨텐츠네.
야,
얘는 핸디캡이 없어.
야, 나 오십 킬로그램대야.
아 씨, 오십 킬로그램 가지고.
가녀, 가녀린 소녀를 팰라고 하네.
어.
어?
아니 오십 킬로그램라 가지고 얘는 핸디캡이 없어.
아니, 그럼 이렇게 합시다. 팔십 킬로그램 하나, 구십 킬로그램 두 개. 인정?
음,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합시다.
아, 그래. 그렇게 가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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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그 솔직히 이 킬로그램짜리 모래주머니 걸리면 해봐야 크게 안 무거워요.
음. 아, 무겁지. 엄청 무겁죠.
이 킬로그램짜리인데.
아, 그래요? 아니 그러면은 그거 뭐냐.
어.
빨리 그러면 그 대결 상대를 짜죠.
어, 대진표.
예.
아유, 대진표로 한번
대진표.
빨리빨리 진행합시다.
가볼까요?
대진표는 뭐 어떻게 짜시는 건데요?
대진표요.
예.
사다리 아니야 설마?
그 네이버 사다리가 알아서.
아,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아, 저는 네이버 사다리만 준비해왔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럼 제가, 제가 준비해 드릴게요. 예, 잠시만요.
오케이.
<laughs> 네이버, 어, 오케이. 어, 아, 준비성이, 아, 준비성이 좋아.
아니 이거 은호 은호
어, 진짜.
아, 다 준비해놨지.
어, 아, 준비성이 존나 좋아.
어?
잠시만요.
진짜 너무 급조인데 이거.
어, 와, 준비성이 개 좋아.
이거 씨 어제 짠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아, 잠시만. 어, 그럼 몇 명으로 하면 되나요? 잠시만요. 이거 몇 명으로 하면 되나요?
여섯 명이죠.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으로?
그렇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섯 명.
잠시만요. 자, 이거 적어주세요. 제가 이거 캠 좀 해놓을게요.
오케이. 봉준, 기뉴,
예.
은호, 흥민.
이 새끼 이름도 다 모를걸?
아하! 뭔 소리예요, 공구리.
이거 그냥 세 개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세 개에서 밑에 이름 다르게 해서 하는 어.
그러네, 세 개를 해야지.
왜?
이렇게 걸리 서로 사, 파트너 정하는 거네.
아, 그러네.
어.
밑에 정하네.
아.
어, 근데 밑에 있는 사람들이랑 위에 있는 사람 못 만나잖아, 그러면.
그렇지.
뭐가?
그러니까.
아, 위에 영줄이랑 밑에
아, 맞네.
어.
아니, 아니, 아니,
일, 일, 이, 이, 삼, 삼 되잖아.
어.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죠.
일, 이, 삼, 사, 오, 육
아니,
아, 그래 똑같은
이렇게.
아니, 가, 강은호님 이렇게 하셔야죠.
거.
여섯 개 이렇게 해서, 예.
여섯 개 해서 이름 밑에 적고.
그 다음에 A팀, 그 다음에 B팀 이렇게 하셔야죠.
아, 일, 일, 이, 삼, 삼 하면 되네.
그러니까 아까
예, 그러니까요.
어.
말했잖아.
A팀, 예.
봉준, 기뉴,
일, 일, 이, 이, 삼, 삼.
예.
오메, 공구리.
어?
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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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미.
흥민, 어.
<laughs> 비트코인이랑 같이 팔아버렸냐?
와, 순식간에 까먹어.
예.
비트코인이랑 같이 팔았어?
아, 단, 이것도 단타 쳐버리네.
아, 히읗까지 쳤어. 히읗까지 쳤어.
일, 일, 이, 이, 삼, 삼 하면 되잖아.
와, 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그대로 가는 건가요?
오케이.
잠깐만요. 근데 그 전에, 아, 분량 좀 뽑아, 씨발.
대진표는? 예.
왜 이렇게 빨리 진행해.
아, 진행해주세요. 진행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어, 어. 아니, 본인이 지금 싸우고 싶은 멤버가 있나요?
아, 아.
한 명 고르자면.
아우.
저는 기뉴다요.
기뉴다요.
예.
오.
아니, 요즘 존나 잘생긴 척을 존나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인중에 제대로 진짜
오.
아,
제 펀치 한번
오.
얼굴을 멍들게 하고 싶다.
꽂고 싶습니다. 진짜로. 예.
빅매치, 빅매치.
그러면
정말로.
어.
붙기 싫은 사람, 존나 셀 것 같은 사람.
붙기. 얘가 좀 칠 것 같아요.
어, 그지? 은근히 셀 것 같아.
어, 얘가, 왜냐면 얘가 고등학교 때 좀 껌 좀 씹어갔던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어, 일진 출신이라 가지고, 어, 얘는 좀 피하고 싶고, 존나 진짜 만나면 개꽁으로 이길, 이길 수 있겠다라는 사람은 한 명 있어요.
어. 그래, 일진이라더만. 어? 아, 무서워. 음. 예. 누구?
오메킴.
아.
실수 못 보는 깔치야 이 새끼야.
아,
바퀴야 오메킴 안 들어봤나? 정말. 바퀴야 오메킴. 제가 제가 알기로 여자랑 비슷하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아.
예, 여자랑 비슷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정말로.
소녀 같아, 소녀.
예.
소녀 감성.
그때 그때 참고로 싸웠는데 비슷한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예.
민들레도 못 꺾는 남자.
어.
민들레도 못 꺾어버리는 남자.
어.
아, 민들레도 못 꺾어.
저는 오메킴, 저는 오메킴.
네.
예.
아, 그러면 흥민이 형은요?
저는 진짜 꼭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요?
강은호요. <laughs> 이 같은 새끼.
<laughs> 아니, 아니, 나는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진짜
네.
합법적으로 때리고 싶어.
나랑 걸린 사람이 또 팔십 킬로그램 이상 하나밖에 안 하잖아.
어. 어.
네.
근데 모래주머니 하나 달고 나랑 싸우면 나는 뒤져요. 아, 이거 두 개 해야 돼.
아니야, 하나 해야 돼.
아니, 팔십 킬로그램 이상 전부 두 개로 해, 그냥.
아니 팔십 킬로그램을 뭘 두 개를 해. 발 벗기고 그 다음에 눈 가리면 어떻게 이기냐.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아니, 무거워, 진짜. 나 오십구
구십 킬로그램 다 해야 되잖아 그러면.
있어.
킬로그램야. 두 개 해야 된다잖아.
아니 팔십 킬로그램는 어차피 그거잖아요.
팔십 이상 그냥 팔십, 구십 둘 다 두 개 하자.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이거 뭐 배틀 로얄이지 않습니까?
어.
야, 아니 근데 팔십 이상 두 개 하면 그냥 널 위한 컨텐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예!
그냥 우리 패려고 한
에?
씨발!
거야.
약속도 늦게 오고 너한테 핸디캡도 없고 뭐야 이게.
아예! 아, 안 돼. 야, 이거 은호달이 아니네. 이거 뭐, 아, 멤버들이 정해주는 대로 해야겠네.
아, 아,
그렇게 하지 뭐.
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아니, 그렇게, 아, 멤버들
은호달.
하고 싶은 대로
맘대로 하지 뭐.
아, 오케이, 은호달, 은호달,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어?
하고 싶은 대로
오케이, 오케이.
은호달, 은호달.
두 개로.
하십시오.
그러면
예, 예.
어, 은호달.
팔십, 구십 킬로그램도 대신 두 개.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 구십 두 개, 팔, 구십 두 개.
팔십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예, 오케이.
좋아요. 이거지.
팔, 구십 두 개, 오케이.
야, 이제 좀 각 나오네.
예.
자, 한번 가볼게요. 정해보자.
오케이.
음.
아니 상금 없냐고요?
아니, 근데.
어?
상금 없냐고요? 상금.
상금, 상금.
맞다, 일 등 상금.
아니요.
어.
상금은 제가
네.
아니 근데 이거 토너먼트식인가요?
그, 아, 일단 제가 말씀드릴게요.
말고 비트코인으로 주세요.
제가 생각해봤거든요.
네.
비트코인으로 주시라고요.
네.
토너먼트보다 그냥 이벤트성이니까, 예? 또 부전승도 있어야 되고 피곤해.
어.
어, 세 명이 이기게 되니까.
네.
그러니까 그냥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에서 이벤트성 매치로 해서
승자한테 다 준다고?
어.
이긴 사람들 돈 들고 오면 제가 불려드릴게요. 어?
아, 넣어서.
<laughs> 어,
아,
아, 넣어서
요즘
아,
불려주겠다.
엄청나거든. 예?
컨텐츠 소재로 쓰겠다.
아, 아,
요즘 오지게 벌고 있거든.
아,
뭐 이딴 새끼가 다
오케이.
어.
있어.
어.
돈 안 사라진다.
아, 그러면은 만약에 기우자랑 저랑 붙으면 파이터 머니를 각자 걸고 나서 지, 어, 이긴 사람한테 몰빵해가지고 이렇게
몰빵 해주게.
그렇지. 그 바로, 바로 한 세 배 불려주지.
주는 거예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알겠습니다.
화이트 머니 씨발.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럼 한번,
비트코인으로 가네.
그게 이부 방송이야? 설마?
어, 정해보죠.
강제 투자하네.
이거, 이거 부금 어디 있습니까, 이거?
예. 아, 예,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아, 잠깐만. 이러고 이거 이게 중요한데. 대진표가 중요해요.
진짜 중요해. 나 흥민이 형 만나기 싫다, 진짜.
아, 왜? 아, 왜 그래?
어?
나 아니 나 물살이야,
아, 존나 세. 기뉴 형도 싫어. 존나 셀 것 같아.
저 딱 말할게요.
물살.
저 은호 만날게요.
<laughs>
반 죽일게요.
아, 난 진짜. 아, 근데 여기 누굴 만나도
아, 씹어버리는 거 아니야 그냥?
아니, 누가 계속
어.
어, 은호 은호 빼고 체급이 다 높아가지고 다 등치가 커서 못 이겨.
잠시만요. 반 죽일게요. 후회하게 만들어야겠다.
컨텐츠 설명 좀 해줘 이거라고 하시는데 이거면 돼요. 그냥 이거 이거 그냥 이거 사진 하나면 된대요.
<laughs>
야, 링, 링 보여요, 링?
어,
링 보이고 우리 보이죠? 그럼 다 아신 거예요, 이제.
이거면 된대요. 이거면 된대요.
그렇지.
와,
예.
예.
자, 그러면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예.
한번 정해볼게요. 뭐 긴장되는 부금 트신 건가요?
잠시만요. 어, 켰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이거, 이것만 진행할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제일 만나기 싫은 흥민이 일단 먼저 가볼게요. 흥민이.
일 번!
오케이. 흥민이 일 번, 흥민이.
아,
일 번입니다.
만나기 싫다, 만나기 싫다.
오케이. 자, 그러면, 자, 흥민이 상대 갑니다. 흥민이 상대부터 갈게요.
은호 와라. 오케이. 오케이.
흥민이 상대는! 어!
야! <laughs> 넌 뒤졌어. 어, 넌 뒤졌다고.
오케이. 아, 나 씨야.
아, 내가 봉준이라고 싶었는데.
빡한데. 아. 자, 그러면 바로 그 다음에 기뉴다. 기뉴다 갈게요.
아, 진짜 싫어.
기뉴다 갈게요.
기뉴다 형도 센 거 같아.
기뉴다, 기뉴다 갈게요. 기뉴다 이 번.
뭐.
아,
기뉴다 이, 이 번. 어, 이 매치.
오케이.
이 매치.
제발.
기뉴다 상대는 아,
아, 싫어.
맥키명 아니야?
아닙니다. 기뉴다 상대 보기 전에 네, 삼 번 한번.
오케이. 공고리.
오케이, 좋다.
자, 어...
아, 아, 공구리 형이 좋은데.
이거 자, 그러면 기뉴다 상대는 오메 아니면 흥민이에요.
어, 걸려라 진짜. 진짜.
아니죠.
예, 아, 오메 아니면 은호, 오메 아니면 은호.
은호, 은호.
바로 갈게요. 기뉴다 상대는 아!
오메 걸려라.
아, 이 새끼. 존나 뼈다구야, 씨발.
어.
존나 뼈다구야, 씨발.
와, 나 두 달 굶으면 씨발 뻗쳐났네.
너무 말랐어.
아,
집어 던져라 그냥, 집어 던져라 그냥.
와, 저런, 이런, 아, 이거, 매치 이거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넌 죽었어. 어?
아니, 아니, 매치 나온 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예. 아, 존나 피하죠 뭐. 예?
아, 진짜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일단은, 어, 가서 일단 짜고, 그 다음에 이거, 그것도 짜야 되지 않습니까?
어떤 거요? 아이템, 아이템 자, 아이템 짜야지.
아이템, 아이템. 예, 아이템. 오케이, 아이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이템 갈게요.
오케이, 아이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고르는 거야 아이템도?
뭐뭐 있는지부터 정해야지.
오케이.
자, 몇 개 있죠, 총?
아, 아이템 이게 중요하다.
일단 여섯 개 있습니다.
여섯 개 있습니까?
여섯 개.
오케이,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아, 큰일 났다, 이거, 씨.
예. 아이템이 문제다.
아니죠, 은호 빼고 다섯 명으로 해야지.
어, 아이템이 문제다. 아, 우리 또 칠칠칠 개 재민이 형님 고맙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다섯 명으로 해야지 그래.
아, 이거, 이거, 이거는 개인 개인 한 명씩 와서 정하시면 돼요.
아니, 아니, 이거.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예.
두 개씩?
모래, 모래주머니 세 개에다가 지압 신발, 안대, 그 다음에 발묶기까지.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하기 전에 그러면 개체량, 개체량 통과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 여섯 개입니다. 몸무게, 그렇죠.
오케이, 갑시다.
개체량 검사 하려고.
아,
이거 전자식이에요?
예. 예.
아, 괜찮아.
어, 전자식이야. 와, 괜찮아.
개체량 통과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아.
이게 다 내려야 될 거야.
아, 이것 때문에 반팔 반바지 입고 그랬구나.
아니, 근데 잠시만요.
아, 이거. 예.
왜 오메킴 공구리 매치는 아무도 안 물어봅니까?
<laughs> 아니, 그거 딱 말해도 돼요?
아니, 아무도 관심 없네.
첫 매치로 합시다, 그거. 그거, 그거 첫 매치, 아, 그 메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이벤트,
메인 이벤트야
예.
어, 메인 이벤트 매치 말고 그 첫 매치로 합시다, 그거는.
그거.
메인 이벤트 매치는 기뉴다랑 강은호 갈게요. 예.
이거 제일 재밌는 게 뭐냐면, 발목 끼고 안 되기면 <laughs> 그냥 맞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일단은 룰에 대해서, 룰에 대해서 제가 한 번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지세요 맞는 거예요. 오케이.
일단은, 어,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는 이거 그 뭐냐, 핸디캡이 하나도 없는 거죠?
<laughs>
예, 팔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만 핸디캡이 하나 있는 거고요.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어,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는 없어요.
칠십 킬로그램 없습니다. 예.
팔십 킬로그램 넘어가면은 이제 핸디캡 하나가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매치 공구리 오메킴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야, 공구리 오메킴.
아 이거 웃통 웃통 까도 돼요?
예, 오 초 까주십시오.
개체량 개체량.
개체량이기 때문에. 예, 개체량이기 때문에.
어 잠깐만.
아, 왜? 아, 이거 꼭 해야 돼.
아, 아, 아,
아,
야야야.
개체량 통과.
야, 아니, 아니 여성 파이터네.
개체량, 야, 야, 아, 개체량은 돼, 개체량은 돼.
어?
아, 개체량은 돼, 개체량.
아이씨 뭐야 이거 달린 거.
자, 개체량은 돼.
여성 파이터.
어.
아! 아, 이거 좀, 아, 이거 좀 시끄러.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개체량이기 때문에.
어.
원래 옷 벗는 게 안 되는데 개체량이기 때문에.
아, 이거 질뻑이 아니야, 질뻑이.
자, 그러면, 어, 먼저 공구리 형님부터 개체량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야, 좀 뒤로 가주세요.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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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이거.
자, 오, 진짜 파이터 같아, 일단은.
이걸 뒤로 가달라고. 오케이.
어, 진, 진, 진짜 파이터 같아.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잠깐만, 이거 되는 거예요?
더 뒤로, 더 뒤로.
오케이, 오케이.
예.
이거 좀 치고.
오케이.
이쯤?
예. 아, 저 좀 더 뒤로. 완전 끝에, 완전 끝에. 예. 오케이.
와, 너 진짜 어마어마하다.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공구리 형님부터 자, 올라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삼
삼 킬로그램.
삼.
와.
팔십삼 킬로그램. 이렇게 되면 뭡니까?
삼 점 오.
몇 개입니까?
핸디캡 두 개.
두 가지죠.
핸디캡. 핸디캡 두 개예요?
핸디캡 두 개입니다.
아, 오케이. 핸디캡 두 개고요.
칠십구 킬로그램
오케이.
자, 핸디캡 두 개.
육 개월 전에.
왜 올라가면 되죠?
예, 핸디캡 두 개고요.
자, 갑니다. 어, 죄송한데 아우르 거로 안 <laughs> 중국 격투기 선수 아니세요?
자, 그리고
케이오?
그래 조심해야 된다 오늘.
자, 올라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우리 거로.
백 킬로그램 아니야?
오, 구십오다, 딱.
와, 딱 구십오다.
오.
아 거짓 없는
와, 딱 구십오다.
와, 나 반바지, 반바지 입고 딱
사람이야.
야,
아니 근데 솔직히 개체량 필요가 없어요.
선수처럼 해야겠다.
왜요?
다 팔십 킬로그램 넘을 거 생겼어.
다 두 개잖아.
어? 다 괜찮아.
아니, 그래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이거 파이터 자세도 한번 잡아볼까요? 어, 오케이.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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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이터 자세 한번 잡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어, 파이팅 포즈.
예.
오케이.
아, 어, 씨발.
아,
일 라운드 경기.
어, 개멋있네.
아.
일 라운드 경기고요. 일 라운드 경기.
무에타이 선수 같아, 무에타이 선수.
오케이, 일 라운드 경기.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음.
자, 그리고 이 라운드 저랑 흥민인가요?
이 라운드.
오케이, 이 라운드 저랑 흥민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개체량 한번.
자, 일단은 흥민이부터. 예. 자, 흥민이는 자, 팔십 킬로그램면 두 개죠? 팔십 킬로그램 이상이면.
그렇죠.
와.
팔십삼?
팔십사.
팔십사. 와, 흥민이도
와.
팔십사.
개쩐네. 어 나랑 비 내랑 똑같다.
흥민이 팔십사. 야, 아, 저는 좀 약간 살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 형 살 진짜 많이 빠졌어.
오케이.
어 맞아 맞아.
봐봐, 졸라 많이 빠졌어.
어, 어, 진짜네?
와.
이 등들은 뭐야 이거?
야.
저는 살이 좀 많이
어
와, 진짜 많이
빠졌어요.
뭐야?
빠졌어.
뱃살이
미쳤어.
와, 진짜 많이 빠졌네.
없어졌어.
오케이, 저,
나랑 비슷해.
우와 뭐야?
저 만약에 저기 그 뭐냐,
개멸치됐어.
어.
그거 팔십이나 구십 나와도 똑같이 두 개죠?
어.
그렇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짜 많이 빠졌다.
올라가겠습니다.
개 멸치인데?
오.
네, 구십, 구십구 킬로그램요.
아니, 씨발, 뭐야?
존나 많이 빠졌다.
아유, 뭐야, 이거 빠졌는데?
존나 많이 빠졌네. 와, 개 많이, 어, 개 많이 빠졌네. 아니, 이거, 이거 잘, 잘 된 거 맞아, 이거?
어, 이상해.
어?
아니, 잘못 안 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좀 멈춰봐.
구십구 킬로그램요.
가만히 있어봐.
구십사, 구십구인데?
구십,
야, 딱 구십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구십구 킬로그램네.
구십구 킬로그램요.
어?
예.
구십구 킬로그램고요.
삼 라운드.
와.
예.
내장 머슬이 많네.
기뉴 형, 기뉴 형 해보세요.
아니요, 이 라운드 일단 파이터 포즈 한번
오케이.
흥민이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몇 킬로인데? 흥민이 몇 킬로인데?
썸네일 하나 뽑고.
저 팔십사 킬로그램.
저 근데 진짜 오늘 하면 죽여도 돼요?
<laughs>
오케이. 자, 세, 세 번째. 아, 저 옷 좀 입을게요.
예, 예.
세 번째 매치. 자, 기즈.
메인 매치.
어, 메인 매치네요.
메인 매치죠.
메인 매치.
오케이.
예.
와, 이거 존나 기대된다.
아. 야, 이 사람 진짜 현역 파이터 아니야? <laughs>
저 팔십사 킬로그램,
팔십사 킬로그램.
팔십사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팔십사 킬로그램. 어,
팔십삼 킬로그램.
팔십삼 킬로그램.
팔십삼 킬로그램, 팔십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기즈다 팔십삼 킬로그램고요.
졸라 태국 파이터 같다.
예.
이거 한 체급이 몇 킬로입니까?
예?
예?
한, 한, 한 체급이 몇 킬로예요?
아, 웨이트 몰라요. 예. 그 본인이 아, 알아주셔야죠.
자, 바로 강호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저도 근데 살 많이 bulk up 시켰거든요, 요즘.
예.
야식 먹으면서.
보자.
요!
육십이 킬로그램.
육십이, 육십이 킬로그램.
육십이, 오, 육십이 킬로그램.
오.
한 체급을 늘렸어요, 싸우려고.
육십이 킬로그램, 육십이 킬로그램.
어.
야, 강호도 살 엄청 많이 빠졌네.
육십이 킬로그램야.
야, 육십이 킬로그램. 자, 그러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디게 지웠지.
오케이.
예, 이거 진행을 뭐 어떻게 다시 하실 겁니까?
이거 맨 처음에 돌리실 분 있나요?
예. 어떤 거요?
이거 처음에 벌칙 어떤 거 정하실지.
아니죠. 이거 일 라운드부터 가야죠.
어,
아, 원래 결국에 일
어.
진행 좋은데?
라운드 진짜로?
<laughs> 일 라운드부터 가야죠.
어? 진행 좋은데?
일 라운드. 예.
오케이, go, let's go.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 공구리 형님부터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이터 포즈 안 했네, 우리.
어, 둘이 파이트 포즈 주세요.
했어, 했어.
아니, 예,
아, 그래?
아, 아, 둘이 파이트 포즈.
둘이 파이트 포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와, 레전드 매치.
아! 어, 어, 오케이.
아, 레전드 매치다, 이거. 싸워라, 싸워라.
어, 오케이, 가겠습니다.
오늘 갈치, 갈치투 나왔으면 좋겠다, 갈치투. 나이스.
부러뜨려라, 부러뜨려라.
코피 나라, 코피.
자, 공구리 형님부터.
오케이.
공구리 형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죠? 어, 팔십 킬로그램이니까 두 개죠?
그렇죠.
예.
어, 사실.
몇 번, 몇 번 딱 찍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삼 번, 사 번.
야, 이거 모래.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삼 번, 사 번.
공구리 형님, 핸디캡 삼 번, 사 번.
삼 번. 삼 번.
갑니다.
안 되다. 아, 모래.
아, 제일 좋은 거.
와.
와!
이거, 이거 거의 패스예요, 패스.
아니, 그럼 모래주머니를 어디다 차는 건데요?
다리,
모래주머니에 팔,
아,
다리.
팔.
팔에다가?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삼, 사
아니, 아니요. 팔.
와.
번에 다 모래면 모래 네 개 차고 한 거야?
어, 그렇죠.
그렇죠. 왜 모래만.
와.
야, 그러면 주먹 존나 세겠다.
어. 야, 뭐, 아니, 못 날라가 피하지, 이거는.
자, 사 번 바로 가겠습니다.
아이언 너클이네, 이거 완전.
와!
아이언 공구리다, 아이언 공구리. 아이언 공구리, 아이언 공구리.
개꿀이네. 야.
와.
모래 네 개 차, 모래 네 개 차고 하네. 이거, 이거
아이언
쿵푸 맞지, 쿵푸.
적어주세요. 이거 적어주세요.
공구리.
이거 적어주세요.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야, 오케이.
와,
적어주세요.
약간 붕대 차고 싸우는 느낌 아니야?
개꿀이네.
그러니까, 아니, 이건 주먹이 힘 실리는데.
아니, 근데 막상 해보시면 알겠는데,
자.
아, 깁스 깁스.
근데 이 킬로그램짜리.
근데 존내 무거, 무거울 건데.
무겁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어.
와. 한, 아니, 근데 한 방 맞으면 존나 아프겠다, 진짜.
나 어깨. 어, 아, 이거 씨발 핵펀치야.
<laughs> 머리 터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지압.
한 방 맞으면 개 아프겠다. 와, 씨.
안 돼.
안대, 발목기.
어. 발목기가 진짜 헬이다, 저거.
저거를 진짜.
오케이, 바로. 그러면 상대 맥키미 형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대 맥키미 형 바로 가볼게요.
몇 번, 몇 번?
아우르 꺼라, 아우르 꺼라.
자, 몇 번, 몇 번 하실 겁니까?
이사, 이사.
이, 사?
뭐?
아우르 꺼라.
이랑 사, 이랑 사.
이랑 사. 오케이, 바로 갈게요. 갑시다.
일단 모래는 무조건 걸릴 것 같아. 오!
오!
어, 오케이.
또 오는데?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하나 모래.
요, 발, 이형 운빨이라면 발목기야.
사 번. 자, 사 번.
안 돼야.
아니야, 발목기야, 이거.
아, 씨발!
아, 씨발!
아!
야, 이 씨발 멜론.
왜?
안 돼.
<laughs> 야, 뭐야 이거?
이거 적어놔야 돼, 적어놔야 돼. 이거.
아니, 다 생각해 놓으세요.
아, 본인 거.
아시겠죠?
아, 아,
예, 본인 거 다 생각해 놓으세요.
아.
모래 안 돼.
예, 본인 거 다 생각해 놓으세요.
아, 존나 웃긴다.
어떡하냐?
예.
안 돼 맞고 뚜껑 맞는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매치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예, 두 번째 매치 바로 가고요.
오케이.
모래, 모래, 모래. 이거 적어줘.
자, 아니, 아니, 이거 적어달라고. 자, 흥민이랑 저죠, 두 번째 매치는?
어, 모래, 모래.
오케이.
어, 두 번째 매치 바로 갈게요.
아, 나도 아이언 너클 걸렸으면 좋겠다.
견문색으로 피해, 견문색으로.
진짜 오늘 어... 두루치기 바로 만든다.
자, 흥민이부터, 흥민이부터 갈게요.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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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발목기 지압.
자, 몇 번 하실 겁니까? 몇 번, 몇 번?
저, 어, 사 번, 육 번이요.
사 번, 육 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일 번, 오 번인데.
일단 모래.
사 번, 흥민이 사 번.
모래.
와!
아이언 너클!
오케이.
육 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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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육 번 바로 갈게요.
제발.
발목기.
안 돼! 아싸! 아싸! 아싸, 이겼다. 아싸, 이겼다.
와.
아싸, 이겼다.
아니, 근데 왜냐면 발목기 같더라, 느낌이.
아싸, 안 돼! 아싸, 이겼다. 아싸, 이겼다.
와, 샌드백이다, 씨.
아싸, 이거, 이거, 이거 빨리, 은호, 이거 섞어서 해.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샌드백이다. 아, 샌드백.
아, 오케이.
모래 샌드백이다.
모래, 모래, 모래.
와, 조합 쓰레기 걸렸네.
근데, 안 돼, 발목기면은.
안 돼, 지하 발목기.
<laughs>
안돼 발묶임 에스엠 아니야?
자, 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어.
진짜 농담아 이 새끼 지압이랑 안대 걸렸으면 좋겠다.
저 일 번, 육 번. 저 일 번, 육 번.
지압이랑
저 일 번, 육
아니 근데
안대 걸렸으면 좋겠다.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안돼 걸리면 어떡해?
예. 자, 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제발.
자, 일단 모래.
아, 어.
자, 일단 모래 하나. 자.
육 번? 제발 발묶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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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쌍모래. 아! 쌍모래. 쌍모래,
아니 아니
아, 씨.
씨발.
봉준아 봉준아 너 다시 해.
어?
그래.
아, 저 딱 말할게요.
노잼이야 다시 해.
네, 노잼이니까 다시 할게요.
그러면 모래 빼고 저 세 개 중에서 고르라고 해.
오. 어, 노, 노잼이니까 다시 할게요.
다시 해
아, 발묶기 걸려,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할게요.
발묶기 걸려, 형.
모래 모래 어 발목기 안돼 지압.
모래, 모래, 모래. 발묶기 안 돼. 지압.
오케이.
아, 형 지압 신발 걸려야 되는데. 이 형 장이 안 좋아서.
발목기가 아니라 발목.
괜찮습니다.
어.
아 예.
저 일 번, 육 번 다시 갈게요.
오케이.
일 번, 육 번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번엔 그대로 하자.
예, 바로 갈게요. 갑시다.
제발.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이러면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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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이렇게 가면 되거든.
발이 묶여있는 게 더 좋지.
자, 육 번 갈게요.
텅, 텅, 텅 이렇게 가면 되지.
와! 지옥의 콤보다. 지옥의 콤보다.
야, 야, 농담.
말의 콤보가 되네.
안 돼요. 아, 아, 한번 신어봐.
아, 진짜 오버 안 보태고 이거 발 찢어져요.
한번 신어봐. 이거 개 아파요.
이거, 이거 이거 이,
못 걸어, 이거.
아, 아씨.
이태리산이야. 한번 신어봐. 이거 발 찢어집니다.
아, 진짜.
이거 농담 안 하고 발 찢어져요, 이거.
걸어봐, 걸어봐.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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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프다,
와, 딱 봐도 지옥이다, 씨.
됐다, 이거 됐다.
이거. 오케이.
가만히 있어도 죽는다, 이거.
어.
오케이.
자, 메인 이벤트, 메인 매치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뭐 걸려야 돼.
메인 매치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매치입니다.
예. 오늘의 메인 매치.
예.
자, 강호도는 핸디캡이 없죠. 예, 멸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기뉴다.
이 새끼 오늘도 늦었거든요.
이동현 대
진짜 뒤졌어 이 새끼.
갈게요.
아
기동현 대 은그리거 갑니다.
안 돼. 그 다음에 저기 지하.
발목기에 지압이면 죽는 거 아니야 그거?
자, 몇 번이십니까?
오 번, 일 번이요.
뛰지도 못하잖아.
오 번? 오 번, 일 번?
안 돼. 이 형 안 돼 걸려야 돼, 제발.
자, 오 번부터 하나 갈게요.
갈치눈 가려야 돼, 제발 갈치눈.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모래 하나.
아!
모래, 일단 모래 하나. 자, 가고요.
니 모래 차면 울어 부서진다.
자, 일 번.
아, 나이다!
말을 묶어버려야지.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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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말을 못 꺼버려야지 이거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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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 딱 적당하다 이제. 딱 적당하다.
아, 오케이. 어. 자, 그러면 바로 출발하면 되나요?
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오케이.
오케이.
되나요?
바로 출발. 잠, 잠깐만 심판 들어오세요.
아, 저, 예?
예?
아니 뭐 이렇게 급작스럽게 부른 거 맞나?
예.
심판요?
어, 어,
아! 마동석 아니에요, 마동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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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심판, 야, 오늘 심판, 아,
어, 심판 있죠. 심판 있죠.
아, 이거.
어, 예.
야, 오늘 심판으로 나와주셨네요.
오케이. 자, 이제 우리가
아니 이거 뭔데 메이커 어딘데?
예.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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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망탕시키.
뭐야 이거?
춥다 아이가.
뒤에 거제 폭격기.
아, 독감 조심, 독감 조심해라.
아, 예, 아니, 일단 시청자분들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 죽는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와.
자, 아니, 하나만 물어볼게요.
예, 어, 예.
이거 언제 섭외 당하셨습니까?
맞아.
어제요. 아, 저 은호, 은호 번호 있는지 몰랐어요.
아, 아, 역시. 예, 아, 역시. 와, 나 깜짝 놀랐네.
와, 처음으로, 처음으로 전화 왔어요.
아니, 전화해서 뭐라던가요?
아, 형님이라길래, 어, 은호야. 아, 저 뭐 상당했는 줄 알고, 예. 아, 전화 받았는데, 아.
본 적이 없어서.
아, 평소에 원래 영향이 없으니까.
아니, 평소 아니고 처음, 아니, 이때까지 한 번도 없었죠.
어. 상당한 줄 알았는데.
예, 아, 무슨 일 있는 줄 알고.
아, 그렇습니까? 아니, 그러면은 오늘 심판, 예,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정정당당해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아.
예.
중요한 거는 이게 또 핸디캡이 있다 보니까 핸디캡 할 때 좀 루즈해질 수 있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네.
아, 알겠습니다.
해주게, 예, 이렇게 좀 준비를 해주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아니 뭐 머리주머니도 못, 못 구해가지고 제가 이제 사왔거든요.
야, <laughs> 역시, 야,
예.
준비성이랑.
어?
역시, 어.
이만 원이다, 이만 원.
그거 하면 안 돼요? 우리 육 대 일 매치 거폭을 이겨라.
어!
아,
어, 그것도 마지막에 해주시면 안 돼요?
아, 마지막에 해주셔야 돼요.
아, 진짜로?
예,
아, 근데
아?
예, 주세요.
아, 근데 내가 죽도록 때릴 것
아,
육 대 일 거폭을 해결할 때
같은데.
네.
저는 빠질게요. 제가 심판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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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전 쟤 못 이겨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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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형님.
난 얘 못 이겨.
아니, 이 대 일로 하죠, 이 대 일로.
난 얘 못 이긴다.
예?
나 못 이긴다.
이 대 일로 하죠, 이렇게.
아니, 아니, 왜 저를 때리려 하세요?
아, 못해, 못해, 못해. 아, 아, 예, 예.
아, 왜 저를 때리려 하세요?
아, 이 대일로 하면 되죠.
예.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 육 대 일로 하는 걸로 이벤트 매치?
난 얘 못 이겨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진짜 하는 걸로?
죽어, 근데.
예.
대신에 이 형은 풀세트 다 입히고
어!
아, 아.
모래주머니.
아니,
머리 주머니 안 돼, 지압에.
니 조용히 하고.
아니, 형, 한 명, 아, 잠시만, 한 명만 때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리얼인데? 아, 육 대일로 하면 이길 수는 있죠.
아, 그러니까 육 대 일로 할 때 한 명만 때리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러니까, 나 그럴 것 같아서 빠지려고. 궁금한 게 있어요, 형님.
일, 일.
형님, 한 체급이 몇 킬로입니까?
자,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복싱 할 때?
유도, 유도할 때.
복싱은 이게 여러분들 육육 칠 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마추어는 십 킬로그램라는데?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아마추어는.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일단 이 복싱 자체가 여러분들 체중 차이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어, 미세한 차이라고 내가 좀 알고 있는데,
예.
아프리카에서 그 체중 따지시다가 <laughs> 스텝,
음,
아, 진짜요?
스텝도 밟고 하셨잖아.
더럽게 체중 차이. 체중 차이 아마추어는 여러분 뺄 필요 없습니다.
<laughs>
아, 형님 혹시 실례지만 보조 배터리 있으십니까?
예.
와, 역시.
아, 역시. 감사.
준비가 돼 있으시네.
역시, 와, 대박이야.
예?
어.
예.
아이폰 거 다 있습니다.
아, 아이폰 거 말고 그냥 어.
어. 야, 무비야, 줄만 준비해라.
어, 줄만 주십시오.
어.
어, 케이블만 주십시오.
눈 아프면 아니야.
어. 케이블, 케이블 있습니까? 오 핀짜리?
케이블만 없다.
예, 아, 케이블, 오케이, 케이블 가져가면 되니까.
음.
자, 그러면 나갈 때 은호 걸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호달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일부, 일부 컨텐츠 이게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 무엔터 어워즈 시상식 있습니다. 여러분들 준비 많이 해놨거든요.
네.
여러분들 무엔터 어워즈 시상식 있으니까 그것까지 여러분들 어, 같이 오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오픈 패딩 멋있다 저거.
예.
여기서 이동 시간이 한 이십 분, 삼십 분 걸려요.
왕당치킨.
저희 주례 쪽이라.
아, 그러면
어, 그래서 복싱, 복싱장
이동하고 키자.
아, 그러면 아, 그러면
내에서 해야 돼.
은호야, 그러면 해부터 빨리 얘기를 했어야지.
음. 복싱장이요?
항상 요 감전동에서 십오 분 내에 갈 수 있는 거리로
<laughs> 아,
필수다.
아니요, 여러분들 피피티로 준비 안 했고 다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그거 잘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도착해서 킬까요? 그러면?
어, 도착해서 키는 게 깔끔할 거예요.
그렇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 도착해서 바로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강호도 즐겨찾기 해놓으시고요, 여러분들.
오케이.
어, 도착해서 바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강호 주의하세요. 금방 킬게요.
예. 네.
한 다섯 시, 무조건 다, 네 시 한 사십 분, 오십 분에 키겠네.
조금 이따 뵐게요, 여러분들.
예.
주례니까 엄청 가까워요.